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가번 택함 받은 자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 정말 고마운 일이죠. 그럼 택함 받이 왔던 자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네, 그렇게 하시고 십삼, 십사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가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곧 내 골욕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네, 택함 받은 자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바울이죠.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아멘. 이방인, 로마 교인들이니까요. 이방인이죠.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아멘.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된 거, 바울이. 그게 바로 그 직분이 너무 자랑스럽다. 네. 그런데 그 다음에 이는 곧 내 골욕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아멘. 바로 왜 자랑스럽게 여기느냐? 예, 그거 같으면은 이는 곧 내 골욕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아멘. 내 골욕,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갖다가 어떻게 하든지 시기케 해가지고 질투나게 해가지고. 아멘. 그럼 뭡니까? 바로 로마 교인들을 바로 믿음 안에 서서 바로 선 것만큼 그 유대인들이 질투가 생기게 시기가 나겠죠. 그래서 그들을 바로 해가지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그 직분을 뭡니까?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바로 로마인들을 바로 해서 그들의 믿음 안에 바로 설 것 같으면 그만큼 유대인들, 믿지 않으면 유대인들이 질투하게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내 권력을 아무쪼록 어떻게든지 시기케 하여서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시기된 것만큼 뭡니까? 그들이 구원받게 되는 것. 바로 그것이 목적이죠. 얼마를, 몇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하려 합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택함 받은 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들아 뭡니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시기 나게 할 것. 네. 로마서 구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이 그치 않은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아멘. 내가 그리스도 안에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참말을 하는 것이 거짓말이 아니다 라고 그러면서 어떤 것이냐, 내게 큰 근심이 있고 더불어 마음에 그치 않은 고통이 있다. 큰 근심과 고통이 있는데 바로 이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양심, 그것도 뭡니까? 성령 안에서, 믿음 안에서 참 양심이죠. 이 양심이 나로 더불어 증거하는 내 말이 참말임을 증거한다 그런 얘기죠. 거짓말이 아니다. 말로만 한 것이 아니고 사실은 그렇다. 내 마음이. 예. 그러면서 뭡니까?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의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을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얼마만큼 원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얼만큼 어? 고통스럽고 근심이냐 할 것 같으면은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해서 바로 그들이 뭡니까? 형제들, 골육의 친척들, 바로 뭡니까? 믿지 않은 바로 유대민족들, 이민족을 위해서 내 자신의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을지라도 뭡니까? 믿음에 떠나가는 것이죠. 죽은 자가 돼가지고 결국 뭡니까? 저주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래도 내가 원하는 정도가 그만큼 간절해. 큰 근심이 크고 그럽니까? 고통이 심하다 그런 얘기죠. 그만큼 이와 같이 믿음이 있다 할 것 같으면 이 마음이 인간의 마음이 아니고 성령께서 주는 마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그 고통, 마음 아프심이 믿는 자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얼마만큼 원하는지 내가 저주를 받아 끊어진다 하더라도 그래도 바로 그들이 뭡니까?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믿음만큼 그만큼 마음에 고통이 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라 이 민족 나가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오, 십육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저희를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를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렇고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아멘.
네, 저희를 부르는 것 세상에 화목이 되거든. 아멘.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갖다 뭡니까? 그들을 불순종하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버림당한 것이죠. 버림당한 그것이 오히려 뭡니까? 세상에 복음이 전해져 가지고 세상에 화목이 되거든. 하나님이 세상과 화목관계, 죄를 용서받아가지고 화목관계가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유대인들의 그냥 버리지 않고만 받아들인다 할 것 같으면은요, 믿음 안에서 바로 서가지고 하나님 받아들일 것 같으면은 그건 바로 뭐냐? 죽은 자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요? 그러니까 죽은 자가 사는 거, 부활 정도의 큰 일이다 그런 얘기죠. 버리는 것이 세상에 화목이 됐는데 받아들인다 할 것 같으면은 그건 더 큰 역사, 죽은 자 가운데 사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면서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 즉 떡덩이도 거룩하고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거룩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가루가 거룩하면 그걸로 만든 떡덩이도 거룩하고, 뿌리가 거룩하면 뭡니까? 뿌리를 통해서 나온 가지 또한 거룩하다 그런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떡덩이나 가지는 그 가루로 만들고 뿌리로 해서 나온 것이니까 바로 가루가 어떠냐 뿌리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 떡덩이도 그렇고 가지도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직 너희는 네, 택한 족속이요. 아멘. 그럼 뭡니까? 믿지 않은 백성들 중에서 택함 받아가지고 믿는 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 네, 하나님 앞에 택하심 받은 네, 그런 자들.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세상 사람 구별된 자들이죠. 네, 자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 하나님 백성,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죠. 마귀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 하나님 천국 백성이 됐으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럼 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해가지고 당신의 백성, 천국 백성으로 삼으셨느냐? 왜냐 그것 같으면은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어둠에서 죽음에서 불러내가지고 그의 귀한 빛, 생명의 빛이죠. 거룩한 영광의 빛에 들어가도록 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전하는 것이죠. 우리가 뭡니까? 그와 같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어둠에서 죽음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 은혜 감사해가지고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신 하나님을 전하는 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로 너희를 택해서 뭡니까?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천국 백성으로 삼으신 것이다. 그러니 이와 같이 우리가 받았다 할 것 같으면 거기에 대해서 모르는 척하면 안 되는 것이죠. 감사해서라도 하는데 그것도 뭡니까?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믿음만큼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 하시기 때문에 우리 어떻습니까? 그냥 순종하며 따라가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택함 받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큰 은혜 가운데 택함 받았죠. 할 것 같으면은 그걸 그냥 가만히 있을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합니까? 그 은혜를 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해서 바로 이웃 사람들, 그럼 믿지 않는 자들, 이 나라 이민족, 나가서 온 인류에게 그들의 식이 나도록 같은 상태였었는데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택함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게 뭡니까? 보임으로써 하나님을 전하는, 네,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택함 받은 자는 어떻게 되냐? 첫 번째, 불신자들을 식이 나게 할 것. 네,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믿음 안에서 바로 서서 택함 받은 가정 되게 바로 이웃을 식기나게 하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